안녕하세요. 토요일만자연인 솔향기 TV입니다. 오늘은 산책 나왔네요. 산책. 저희 집 바로 뒤쪽이 산이거든요. 그래 한번 슬쩍 둘러보려고 나와봤습니다. 등산로는 아니고 산책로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애기나리 아직 꽃은 안 폈는데요. 꽃이 곧 필 것 같습니다. 애기나리. 이쪽에 애기나리 꽃이 폈네요. 아, 꽃이 작은 것들은 초점 맞추기가 힘들어. 이게 이 자생하는 꽃은요, 가까이서 찍어야 이뻐요. 가까이서. 그 초점 맞추기가 힘들어요. 좀 여러 장을 찍어 가지고 그 중에 쓸만한 거를 골라야. 하늘말라리입니다. 하늘말라리는 잎면에 이렇게 점이 있고요. 요거는 씨 부러진 거, 아니 씨 부러졌댄다. 씨 발아해서 올해 나오는 겁니다. 올해 첫 해는 이렇게 한 장이 나와요. 말라리도 많네. 아, 저건 뭐냐. 선밀나물입니다. 얘는 암수 따로 있어요. 근데 순놈이 많아요. 순놈이. 꽃이 펴야 알거든요. 암꾸른지 숫꾸른지. 보이는 건 거의 다가 순놈들. 길 옆에 바로 보이는데요. 아, 은방울꽃 무늬종 같은데 뒷면에서 보니까 환하게 보이고 이건 무늬종 같습니다.
저 위쪽에서 아주머니가 고사리를 뜯고 있고요. 여기는 이렇게 더덕이 있네요. 바로 길 옆인데 왜 사람들은 이거 못 보지? 지금 바로 길 옆에 있거든요. 그리고 고비가 많아요. 참고비가 쭉 있습니다. 저쪽 위에 아주머니는 개고사리 뜯고 계셔. 개고사리. 이거 고비 뜯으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주변에 사람들이 많아요. 쳐다보는 사람들이 많아가지고 그냥 영상만 찍습니다. 야, 고비가 은근히 많네. 여기는 완전 산책길이에요. 산책길. 사람들이 수시로 왔다 갔다 합니다. 저를 쳐다봐요. 뭐하고 있나 하고서. 길도 아닌 곳에 이렇게 들어와 있으니까. 언제 봐도 이쁜 각시붓꽃. 얘들은 조그만데도 귀여워요. 봄 되면은 산행 다니는 사람들이 거의 다 아마 영상에 올리는 단골 식물일 것 같습니다. 취나물. 이야. 쪽에 <clears throat> 하수씨 좀 심어야 되겠습니다. 오, 아이고, 쏟아졌다. 아이고, 에이, 쏟아졌네요. 이게 들어가라고. 진짜 몇 개나 나오려나. 하수씨는 심으면 잘 나오더라고요. 은근히 발화가 잘 돼요, 얘는.
저쪽에 가서도 좀 심어주고, 몇 군데 심어야 되겠어요. 더덕 있다. 더덕이 하나 있네, 하나. 여기 더덕. 저기도 있네. 이거 더덕, 여기도 있고. 나 같은 사람이 있었나 봐요. 누가 심어놨나? 여기 더덕이 여러 개 있습니다. 어차피 이쪽에다가 좀 심어놔야 되겠네요. 누가 보든 간에. 저기도 있네요. 더덕 많아요. 저쪽에도 있고. 이왕에 이런 거 좀 더 심어놔야 되겠습니다. 조금 전에 본 더덕 주변에 여러 개가 있어요. 저 위에도 있고 해서 여기가 더덕이 잘 나오는 자리인 것 같아서 여기도 씨를 뿌렸습니다. 더덕이랑 하수오 씨. 우와, 이거 으아리거든요. 으아리인데 왜 이렇게 많지? 어우, 엄청 많네. 큰 꽃 으아리는 아니고요. 그냥 으아리. 이게 씨를 뿌려놓은 거는 아닌데 누가 여기다가 씨를 뿌릴 이유도 없고. 야, 진짜 많네. 요 모양이 으아리 특징입니다. 위에는 두 개만 났고요. 요렇게 아래쪽에 갈래. 처음에는 뭔지 몰랐어요. 근데 갈라진 거 보니까 으아리 특징이 있네요. 야, 많다. 이것도 특징, 으아리 특징입니다. 오늘은 산책로 옆에 뭐가 있는지 한번 찾아봤습니다. 집에서 엄청 가깝거든요. 근데 저도 처음 와봤어요. 웃기죠? 맨날 그냥 멀리만 나갈 생각을 하지 가까운데 다닐 생각을 안 해요. 근데 의외로 다양하게 있습니다. 제가 영상을 다 안 찍어서 그러지 정말 다양하게 있어요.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